여러분, 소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길을 잃었다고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스스로의 힘으로 인생의 파도를 넘으려 애쓰지만 성경 로마서 여덟 장 십사 절은 우리에게 분명한 이정표를 제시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이죠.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기 위한 전제 조건이 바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진리로 이끄시는 성령님, 그 인격적인 만남에 대해 깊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혼의 작은 안식이 되길 바라며 하나님의 은혜가 더 널리 퍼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평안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억압하는 독재자가 아닙니다. 그분은 마치 가장 품격 있는 신사처럼 우리 마음 문밖에서 조용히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 제가 이 사람과 결혼할 테니 복을 내려주세요 라거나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할 테니 도와주세요 라며 하나님을 우리 계획의 조력자로만 부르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신앙의 삶은 그 반대여야 합니다. 성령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깊이 뿌리박을 때 비로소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얻게 됩니다. 한국인들에게 정, 정, 이라는 깊은 유대감이 있듯 성령님과의 관계 또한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 아닌 깊은 관계입니다. 성령님께 민감한 사람은 세상이 죄라고 부르는 것들을 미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틀렸다고 하시는 것은 틀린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길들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으로 씻김을 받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자라온 환경이나 부모님의 교육, 사회적 관습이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이끌었을지라도 성령님은 우리에게 얘야, 이 부분은 네가 틀렸단다 라고 부드럽게 교정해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인격을 존중하십니다. 우리에게 생명과 사망의 길을 제시하시고 생명을 선택하라 권면하시지만 결코 억지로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은혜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환상이나 안개 같은 모호한 존재가 아닙니다. 성부와 성자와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의 제삼위격인 인격 그 자체이십니다. 그분은 기뻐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행동에 근심하시기도 합니다.
사도행전의 오순절마가 다락방에 임했던 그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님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곁에 계십니다. 많은 이들이 성령님의 임재라는 현상만을 쫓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구해야 할 것은 임재가 아니라 그분의 인격입니다. 인격을 구하면 그분의 임재는 자연히 따라오게 마련입니다. 마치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그의 온기를 느끼는 것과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세 장은 우리 몸이 성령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이 진리가 여러분의 삶에서 실제가 될 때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변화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성령님과의 관계는 형식적인 제사가 아니라 살아있는 교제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과 시간을 보내지 않으면 서로를 알 수 없듯 성령님과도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성령님은 무엇을 좋아하실까? 무엇을 싫어하실까? 무엇이 그분을 기쁘게 해드릴까? 를 고민하는 삶 말이죠. 성령님은 그 어떤 친구나 가족보다도 우리와 가까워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그리고 다시 아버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유일한 통로이십니다. 이제 성령의 열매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갈라디아서 다섯 장에 나오는 열매들은 우리가 성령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은사, gifts, 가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를 보여준다면 열매, fruit는 우리가 누구인가를 보여줍니다. 즉, 그리스도인의 인격 그 자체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는 성령님께서 우리 삶이라는 가지에서 맺으시는 아름다운 결과물입니다. 특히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열매 중 하나는 오래 참음입니다. 한국인들이 수많은 역경을 딛고 일어선 저력이 있듯이 성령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견뎌낼 힘을 주십니다. 오래 참음은 단순히 화를 참는 것이 아니라 역경 속에서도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종종 즉각적인 해결과 구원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때로 인내의 시간을 통해 우리 안에 더 크고 단단한 것을 빚어내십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가끔 인간적인 마음으로 사람들을 돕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성령님 안에서 걷지 않을 때 저의 도움은 그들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의존하게 만들 뿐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자녀가 넘어질까 봐 늘 노심초사하지만 때로는 아이가 스스로 일어나며 근육이 생기는 것을 지켜봐야 하듯 성령님도 우리 삶의 고난을 허용하심으로써 우리를 성숙하게 하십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룹니다. 지금 전 세계는 유례없는 혼란 속에 있습니다. 마치 안개 속을 걷는 것 같은 시대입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이 나라와 이 세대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말이죠. 정치적인 술수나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손길이 이 땅을 어루만지시기를 기도합니다. 거짓이 진리로 둔갑하고 옳고 그름의 경계가 무너지는 이때 성령님은 우리에게 명확한 분별력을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의 모든 위정자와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자신의 지식이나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회복하게 하소서. 사법부와 입법부, 그리고 모든 행정부처 위에 하나님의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소서. 우리 사회의 가장 높은 곳부터 가장 낮은 곳까지, 화려한 도시부터 소외된 골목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덮이기를 소망합니다. 역사를 지우려는 시도 속에서도 우리는 이 땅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잠들어 있는 교회가 일어날 때입니다. 껍데기뿐인 신앙에서 벗어나 성령의 불로 뜨거워져야 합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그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오늘날 우리 삶과 가정, 그리고 일터에서 재현되기를 선포합니다. 두려움에 떨며 숨어있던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거리로 나아가 담대히 복음을 전했듯 우리 또한 세상의 위협 앞에 굴복하지 않고 거룩한 담대함으로 일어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삶의 무게에 눌려 신음하고 있는 영혼들을 위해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위에, 여러분의 일터 위에 하나님의 보호의 울타리를 두릅니다. 시편 아흔한 편의 약속처럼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의 피난처요, 요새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씩 내디딜 때 여러분의 삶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빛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성령님, 우리 마음속에 깊이 뿌리 내려주소서. 우리가 주님의 인격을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 삶을 통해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소서. 비록 우리가 사는 세상이 칠흑같이 어두울지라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등불은 결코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영혼이 새롭게 소생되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은총이 여러분의 매일의 삶 속에 충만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 걷고 계십니다. 평안하십시오.